안녕하세요. 쪽집게최보살입니다. 어, 몸을 주고 마음을 주고 다 줬는데도 남편 복이 일도 없는 여자, 이런 여자가 있더라 하고 오늘 이렇게 주제를 잡았습니다. 여자 얼굴을 딱 봤을 적에 얼굴이 살쾡이 같이 생긴 사람들은 좀 뭐라고 할까, 싸나운 여자, 그리고 항상 불안한 여자들이 많다. 그런 제가 이거는 점을 많이 본 어, 중에 얘기를 한 겁니다. 경험담. 그리고 또 얼굴이 눈이 탁 치켜 올라간 여자, 지나치게 치켜 올라간 여자는 욕심이 많고 생각이 많은 여성인 분들이 많았고요. 또 이 남, 그런 분들이 남편복이 없는 과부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마를 볼 적에 이마가 약간 그 크면서 뒤로 까진 듯한 얼굴에 솜털이 많이 나신 분들, 이런 분도 과부상이에요. 그리고 이런 분들 보면 거의 다 혼자 사신 분들이 많고 이별하신 분들이 많고 사별한 분이 많더라, 이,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혼자 살거나 남편복 없는 얼굴이다. 그래서 이마가 굴곡이 심한 여성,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꺾여서 움푹 들어갔다가 다시 나온 산처럼 다시 나온 어, 이런 이마는 남편복이 없다 말씀을 드리고요. 또 어, 코가 음, 낮으신 분들은 남편에게 항상 불만이 많다. 남편 하는 일이 항상 성에 차지가 않는 경우가 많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또 광대가 높으면 과부상이에요. 근데 그 광대가 지나치게 높으면 어, 혼자 사는 여자분이 많더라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마가 세모진 이마, 부모복, 남편복, 자식복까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코가 뾰족하고 콧등이 중간에 콧등이 넓게 펴져 있는 분들, 음, 이런 분들도 잘 안 풀려요. 고생하시는 분들 이렇게 어디에서 많이 볼 수 있냐면 재래시장에 가면은 할머님들 다 그런 건 아니에요. 할머님들 얼굴 자세히 보세요. 자판, 자판에 앉아 계신 분들 자세히 보면은 고독한 상들 엄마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 얼굴 주로 보면요, 입이 튀어나온 여자, 아랫입술이 많이 튀어나온 여자, 이런 분들도 많고, 그런 여자분은 팔자가 사납습니다. 또 그런 분은 말로 하는 직업, 장사는 잘하지만 팔자가 사납고 힘들다 이 말이죠. 아랫입술이 적당히 나오면 남편에 받을 게 있지만, 아, 입이 아랫입술이 너무 튀어나온 사람은 팔자가 사납다 하고 정의를 내립니다. 턱이 뾰족하면은요, 보기도 흉하고 밉상이지만 또, 어, 가정을 지키기 어려운 얼굴이고, 어, 빈약한 상이라서 우리가 꺼려합니다. 또 이런 사람들 보면 목이 가는 분이 많아요. 목이 가늘고 팔다리가 살이 없는 분들, 아, 또 여성분들 유두가, 유두, 젖꼭지가 함몰인 분들도 남편 복이 적고 가정을 지키기 어려운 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나치게 코가 큰 사람들, 그런 여성분들은 남편 복이 적은데, 만약에 남편도 코가 크고, 어, 코가 높아요. 여성분도 코가 크고 높아요. 그러면 돈복이 없다 하고 말뚝을 박습니다. 코끝이 뾰족한 분들, 여자도 코가 뾰족하고 남자도 뾰족하다. 돈이 잘 모아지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이 코 뾰족하고 코가 높으신 분들, 이게 부부가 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 가정은 반드시 이혼하게 되는 가정입니다. 그리고 또 큰 광대, 아주 높은 광대, 부부가 다 그래요. 지나치게. 그러면 주변 사람들과 잘 어우러지지를 못하고 지고집대로 하는 그런 경향이 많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과 아, 잘 융화가 안 되고 사람들로부터 지탄받는 일이 많은 상이다 해서 꺼려합니다. 또 잇몸이 많이 보이는 상 안 좋아요. 예, 잇몸을 다 보인다는 건 속을 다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잇몸이 보이고 입이 큰 여자는 애교가 많지만 지나치게 잇몸이 튀어나온 사람은 팔자가 사납다. 그런 분은 남편을 먹여 살려야 되는 팔자다 하고 콕콕 집어 드립니다. 부부가 주걱턱이다.
재산이 잘 형성이 안 됩니다. 부부가 어, 서로가 뚱뚱하잖아요. 그러면 집이 지저분한 경우가 많고, 부부가 서로가 코가 높은 사람들은 집이 또 지저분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머리가 음, 어, 털이 억센 부부, 부부가 다 털이 억세다. 그러면 부부 분쟁이 많이 일어나는 부부입니다. 그래서 꺼려하는 관상이다 하고 어, 말씀드립니다. 부부가 쌍꺼풀이 둘 다 없는 부부는 둘 다 어, 온화한 가정을 이루기가 어렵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소견이니 참고하시고요. 그런 부분들은 어, 서로 어, 경쟁 심리가 많고 하나가 바깥으로 돌면 하나 안으로 들어와야 하는데 둘 다 같이 나가버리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기가 어렵습니다. 곱슬머리 부부, 분쟁을 많이 일으켜서 좋지 않아요. 둘 다 곱슬머리다. 이것도 피해야 될 관상 중에 하나입니다. 이마가 넓고 까진 부부도 자식운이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입술이 지나치게 두꺼운 사람도 자식운이 없습니다. 그리고 재산 모으기가 어렵습니다. 주걱턱도 그렇습니다. 턱이 짧은 남녀가 만나도 재산 모으기가 어렵습니다. 돈이 들어온다 해도 들어오면서 나가는 일이 많아서 빈약한 상이다. 마른 목골 얼굴은 가정이 늘 불안해요. 우리가 그래서 마른 목골 얼굴은 가정을 잘 지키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분은 어, 꺼리죠. 그래서 어, 서로가 음, 만약에 어, 한 사람이 양보를 하고 어, 한 사람이 이렇게 가정을 지켜가면 갈 수는 있지만 얼굴이 마름모꼴 혈행은 가정을 지키는 운이 아주 약하기 때문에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모든 거를 다 나는 병신이요 또라이요 정신 없는 놈이요 혼이 없는 놈이요 자존심이 없는 놈이요 하고 양보를 해야 이 가정이 편안하게 까지는 못 가도 가정이 깨지지를 않는다는 거. 그만큼 흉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 복이 없는 과부상, 음, 또 코가 낮으면 또 성생활이 문란한 여성들이 많습니다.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코가, 콧대 자체가 낮은 사람 성생활이 문란하고 쉽게 준다는 말이 있어요. 그리고 남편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코가 낮으면 재산 형성이 잘 안 일어나고 돈을 번다고 해도 남 좋은 일을 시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코가 지나치게 낮고 콧등 위에가 너무 넓은 사람들은 조금 거기다가 코 필러를 넣어서 성형을 해주는 것도 괜찮다. 방법은 다 있으니까. 그러면 자존심이 좀 올라서겠죠. 주머니가 좀 음, 돈 나갈 거를 내가 한 번 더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생활을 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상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첫인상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야 그 사람이 어, 좋은 마음으로 서로가 관계가 지속될 수가 있고 상호 관계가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첫인상이 더럽고 지저분하면 그 다음에는 어렵다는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첫인상이 중요하려면 일단 하얗고 피부가 뽀얀 피부가 더 첫인상이 중요할 수 있고요. 약간 까무잡잡한 사람들은 질긴 인연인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뽀얗고 피부가 하얀 여성분들은 약간 그 뭐라고 할까, 변도 변사가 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약간 까무잡잡하니 얼굴이 광채 나는 사람은 새끼가 많은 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또 한 번 더 곁들여서 말씀을 드리니 다 참고를 하시고, 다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몸도 주고 마음도 주고 어, 다 줬는데 남자 보기 지지리도 없는 여자 관상은 이렇더라. 부부가 이렇게 만나면 서로 돈 형성이 안 되고 가정을 지키기가 어렵다 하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